현재 질서 유지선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질서 유지선을 넘어 도로로 나오지 않도록 당부드립니다.
도로에 앉아 계신 분들은 도로에 앉으시면 안 됩니다. 도로교통부분들 서 계신 분들은 마을회관 쪽으로 이동하십시오.
지정된 집회 장소로 돌아가셔서 적법한 방법으로 집회 시위를
연행해. 촬영해. 자, 처벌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는 모두 촬영되고 있습니다. 사법, 사법, 사법 처리될 수 있습니다. 야, 밀지 마. 너네가 안 밀면 될 거 아니야. 너네가 안 밀면.
집회 참가자 여러분,
부끄러운 줄도 모르지. 어? 이래갖고 밥 먹고 사는 거 좋아? 응? 미처 자식들은 이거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가능하도록 지금 즉시 도로 점거를 해제하고 갓길로, 갓길 혹은 마을회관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한반도 평화기도문으로 기도하고자 합니다. 같이 교독을 해야 하는데 이분 한 분 한 분들을 도로에서 모셔갈 때 그야말로 하느님 모시듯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부상을 입히지 않기를 바랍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임받은 권력이 위임을 해야 될 그 국민을 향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했을 경우는 시효를 없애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부임한 경북경찰청장 똑바로 들으시오. 경찰이 현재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는 이 모습을 국가에 의한 폭력이라고 하면 폭력 맞습니다. 우리 주민의 환경권을 존중한다고 했던 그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우리 경찰을 앞장세워서 한마디도 하지 않고 숨어 있습니다.
집회 참가자 여러분, 반복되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현재 위법하게 전차로를 점거한 채 도로에 앉아 집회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다 됐는, 집권 다 됐는, 임기 다 됐는 문재인 대통령을 원래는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려고 하면은 광화문 촛불처럼 끄잡아 내려야 돼.
현재 여러분의 행위는 형법 제백팔십오 조 일반교통방해죄, 도로교통법 제육십팔 조 제사 항, 도로에서의 금지 행위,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십
일 년 아니라 한 달 남아도 대통령 걷지 않는 대통령 오면은 주민이 끄잡아 내려놓는 게 오늘날의 민주주의 법칙.
뭐니 뭐니 해서도 어, 평화가 제일이죠. 또 이놈 평화는 얼마나 값진 것인지 그냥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는 어떤 힘이 들고 고난이 있더라도 저 사드 뽑아낸 날까지는 해야겠죠. 뭘요? 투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바닥에 앉으신 분 몇 분 안 되더라도 끝까지 우리가 하다 보면은 꼭 좋은 날은 오고 말 것입니다. 우리 그날까지 건강하게 잘 버티셔서 꼭 사드가 물러나가는 꼬라지를 봐야 됩니다.
시민들이 이 거대한 경찰 병력의 벽 속에 앉아서 또 저렇게 위협의 방송을 들으면서 이렇게 앉아 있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십팔 조 제이 항 참가자 준수사항 위반에 해당합니다.
주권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현장에 있는 우리 선량한 시민들을 향해서 그와 같이 협박을 하고 있느냐 말입니다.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에 따른 경찰의 해산명령에 불응할 경우
또 불법 사드가 이 땅에서 떠날 때에
불법 경찰 물러나라! 물러나라! 이 땅에서 꺼져라! 이 땅에서 꺼져라! 우리가 평화다! 우리가 평화다! 이 땅에서 꺼져라! 이 땅에서 꺼져라! 여기는 우리의 땅! 여기는 우리의
물러가라! 불법 이 시민들이 아니 우리도 지금 날이 밝았다고 법문 불법 경찰 물러가라! 물러가라!
방해되는 방법으로 앉아있는 행위를 금지하는
물러가라! 지도 않았는데 들어와서 이렇게 폭력 그렇게 하지 마세요. 분들은 뭐라 그래요? 사 차까지 방송했다. 그래서 해산하겠다. 이런 기계적인 법 적용이 대한민국의 지금 민주화 현상이 그 주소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할 것은 국방부 당국자에게 이야기해서 이 상황에 대해서 조정해야 되지.
집회 참가자 여러분,
집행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주민들이 주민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이야기하시란 말이에요.
현재 이러한 소성리는 소리를 금지하고 있는 형법 제백팔십오 조 일 번으로 하는데 도로에서
어? 주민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그것에 대해서 법 집행을 정당하게 하라는 이야기예요. 여기에서 사드가 불법이다. 그리고 이것은 잘못된 행위다라고 외치는 이 행위에 잠자고 있는 사람들이 깨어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집회 참가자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날이 밝았다라고 외치고 있어요.
저희 경찰은 정복하고 평화적인 집회와 집회 최대한 보장하겠습니다.
아직도 잠자고 있는 사람들이 이 주민들의 이 시민들의 소리는 나라가 아니구나 알아채고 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이분들에 의해서, 이분들에 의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온전한 주권국가가 아니구나. 저 사드가 대한민국을 지켜주는 무기가 아니구나. 이미 알아채고 있고 이
도로에서 교통에 방해되는 방법으로 앉아있는 행위를 금지하는
왜 주민들이 무릎이라는 거예요?
시위에 관한 법률에 따른
경찰이 종교행사를 계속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 여러분이 계속 반복되지만 국방부에 물어주세요. 왜 주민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어야만 되는지를 물어주시라고. 그래서 이것이 정당한지 아닌지 물어주시라고요.
도로에서 집회는 불법법이 집회행위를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교 집회는 하지도 못하게 다 가져가 버리는 게 어떻게 지금 집회를 합니까?
도로 위에서 종교 집회는 허용하지 않습니다.
네, 그 이전에 왜 주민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어야만 되는지를 국방부에 물어주세요. 그것이 여러분들이 먼저 해야 될 일이라니까. 왜 여기 앉아 있어야 되느냐고 주민들이.
안쪽에, 앞쪽에 앉아 계신 어르신분들, 안전한
왜 앉아 계시느냐고요. 그걸 여러분들이 국방부에 물어보시라니까.
집회 참가자 여러분, 저희 경찰은 평화적인 집회 시위는 최대한
어, 화요일 목요일 여러분들이 그 많은 병력 여기 와서 이렇게 공권력을 행사한다고 하고 있는데 이것이 지금 정당하느냐고.
적법하고 평화
주민들이 어, 경찰을 안전에 드나드는 모든 미군 차량 경찰한테 요청합니다.
해산명령에도 불구하고 해산하거나 집회 장소로 돌아가지 않고 도로에 앉아서 차량의 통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왜 주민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어야만 되는지 국방부에다가 물어봐 달라는 거예요.
일반교통방해죄, 업무방해죄, 도로교통법상 도로에서의 금지행위 위반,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참가자 준수사항 위반에 해당합니다.
왜 여기 앉아 계시는 주민들, 시민들을 범법자로 만듭니까? 이분들에게 이야기하잖아요. 이분들이 묻습니다. 저 사드가 합법입니까?
계속해서 경찰의 해산명령에 불응할 경우 같은 법 제이십 조 제이 항, 제이십사 조 제오 호에 따라 받을 수
불법입니까? 불법이지 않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여러분들
사진 찍어요. 다리 들고 가는 거 사진 찍어.
있음을 강력히 경고합니다.
왜 하시고 그분 허리 아파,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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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라고 철심 박은 사람이야. 그렇게 하지 마세요. 하려고 하는지 주민들에게 정당하게 이야기하시고 정당하게 주민들께 협조를 요청해 보세요. 그런 행위 자체를 단 한 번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집회 참가자 여러분, 수차례 경고와 해산명령에도 불구하고 해산하거나 법상 도로에서의 금지행위 위반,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참가자 준수사항 위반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수차례 요청에도 경찰이 지금 라고 하세요. 여러분이 주민들에게 길을 열어달라고 요청할 것이 아니라 국방부 당국자가 여기에 와서 우리 주민들을 경찰력을 동원해서 밀어내려고만 하지 마십시오. 왜 우리 주민들의 정당한 주권, 주권 행위를 왜 국방부에게 물어주세요.
최대한
왜 이 자리에 앉아있는 주민들이
현재 진행 도로 점거와 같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현장을 보고
도로가 유지하고 있는
나와라! 국방부가 나와라!
방해되는
국방부가 나와라!
그렇게 하지 마시고 겁박하지 마시라고.
경찰들은 주민이 옳다!
누가 주민을 체포를 해?
너희가 불법이다!
여러분들의
우리가 옳다! 물러가라!
북한 사람이구만.
국방부!
여러분이 국방부에다가 물어주시라니까. 주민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어서 지금 범법 행위를 하고 있다고 지금 이야기하시는데 주민들이 왜 이 자리에 앉아 있어야만 되는지를 국방부에 물어주세요. 여러분들이.
경찰이 불법이다!
도용죄로 현장에서
여기
지금 즉시 해산하거나
왜 경찰 병력을 동원해서 주민들을 끌어내는지 국방부가 나와라!
여러분들의 계속될 경우 형법상 일방적 통과해제, 업무방해죄, 도로교통법 위반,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불법공사 방조하는 경찰들은 물러가라! 소성리에서 떠나라! 주민이 옳다! 국방부는 나와서 설명하라! 새벽부터 주민들을 끌어내는 이유를 설명해라!
외치는 함성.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 민들레인데.